한밤중에 도둑이 담을 넘어서 한 집에 들어갔습니다. 조용히 숨을 죽이고 마당을 지나서 방문 가까이 왔는데 방 안에서 어머니하고 아들이 대화를 나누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직 잠자리에 들지 않았구나 생각을 하고 잠시 기다려야 되겠다. 잠이 들어야 허락 없이 가지고 나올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기다려야 되겠다 하고 창문 밖에서 기다리는데 어머니가 이야기를 합니다. 예, 아들아, 이제 먹을 것이 하나도 없구나. 도둑이 마당을 휘 둘러보고 집안 살림살이를 둘러보니까 어딘지 모르게 궁핍해 보여요. 뭐가 없어 보여. 이런 가난한 집의 물건을 훔치러 들어온 자신이 밉기도 하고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그래도 뭘 가져가야 되나 이왕 들어왔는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러네요. 어떻게 하지요? 그럼 똥이라도 먹어요. 이 도둑이 눈물이 나요. 얼마나 먹을 게 없으면 똥을 먹는단 말이냐. 망설이다가 드디어 결심을 했습니다. 비록 내가 도둑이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이라도 이 집을 도와주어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것을 본 나이 많으신 어머니와 아들이 깜짝 놀라서 도둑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두 사람의 손에 화투가 들려 있습니다. 귀에 들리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눈으로 보면 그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까? 한 총각이 차를 운전하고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차 하나가 앞에서 갑자기 차선을 변경하는 바람에 피하지를 못하고 충돌을 해버렸어요. 큰 사고가 났지요. 차 두 대가 완전히 다 망가지고 다 부서졌는데 신기하게도 사람은 안 다쳤어요. 이 총각이 부서진 차에서 빠져나와서 보니까 자기 차와 부딪힌 차에서 한 사람이 내리는데 그 차에 탄 사람도 다친 데가 없어 보여요. 야, 신기하다 라고 바라보고 있으니까 아주 아름다운 아가씨, 아주 아름다운 멋진 아가씨가 차를 운전하다가 이 총각차와 부딪힌 거예요. 차에서 내린 이 아가씨가 총각을 보더니 하는 말이, 고속도로에서 큰 사고가 나고 차가 이렇게 다 부서졌는데도 사람은 하나도 다치지 않은 것을 보니까 이건 우리가 특별한 인연이라고 하는 하늘의 계시가 아니겠습니까? 이 아름다운 아가씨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서 고개를 자기도 모르게 이 총각이 끄덕끄덕입니다. 이 아가씨가 자기 차로 돌아가더니 차 트렁크에서 양주를 한 병 꺼내서 들고 오면서 하는 말이, 하, 이것 좀 보세요. 이것도 하나도 안 깨졌네요. 이건 우리의 인연을 축복해주는 하늘의 계시가 분명하니까 이거 반씩 나누어 마시면서 오늘 우리의 만남을 기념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아가씨의 말을 들으니까 차는 다 부서졌지만 사람은 하나도 안 다쳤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아가씨를 만났으니까 이게 화가 아니라 복이로구나 생각이 들어서 즐거운 마음으로 그 병을 받아들고 반쯤 마신 다음에 아가씨에게 술병을 건넸습니다. 그러자 술병을 받아든 아가씨가 병뚜껑을 닫더니 총각의 옆으로 와서 슬며시 병을 내려놔요. 아가씨는 안 마셔요? 묻는 총각의 말에 아가씨가 빙긋이 웃으면서 하는 말이, 예, 나는 안 마셔요. 이제 경찰 오기를 기다려야죠. 음주운전으로 넘겨버리려고. 술병이 놓여있는 자리를 보니까 이 총각이 운전하던 운전석 옆에 술병이 턱 놓여져 있는 거예요. 세상에 눈으로 보았다고 해서 제대로 본 것도 아니고요. 귀로 들었다고 해서 내가 들은 것이 확실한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면 귀로 들은 게 불완전하고 눈으로 본 것도 불완전하면 보고 들으면 완전할 것 같습니까? 며칠 전에 인터넷에 편의점 알바생이라고 하는 사람이 글을 한 편 올렸습니다. 글을 쓴 사람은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분이 일하는 편의점에서 가게 안에 그 어묵통을 놔두질 않고 문 바깥에 어묵통을 놓고 간식으로 팔고 있었다고 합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아르바이트 근무를 하고 있는데 연세가 아주 많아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가게 안으로 들어와서 묻습니다. 아가씨, 저기 가게 밖에 있는 어묵 한 개 얼마요?
왼쪽에 있는 건 900원이고요. 오른쪽은 1,500원이에요. 아우, 너무 비싸다. 몇 시간째 서 있느라고 다리도 아프고 피곤해서 이 알바생이 혼자 속으로 생각하기를 나보고 어쩌라고, 주인이 그렇게 받으라는데 분식집 어묵도 1,000원이 넘어가는데, 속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불평이 가득 차 있고 얼굴 표정이 밝지 않았겠지요. 이야기를 듣고 밖으로 나간 할머니가 잠시 후에 다시 가게 안으로 들어오는데 또 물어봅니다. 학생, 어묵 중에 어떤 게 제일 잘 팔려? 어떤 게 제일 맛있어? 귀찮고 피곤한데 자꾸 물어보니까 대답하기가 싫어서 다 똑같아요 하고 성의 없이 시큰둥하게 대답하고는 얼굴도 쳐다보지 않고 휴대전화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알바생이 이렇게 딴청을 피우는 사이에 가게 밖으로 다시 나갔던 할머니가 어묵 두 개를 손에 들고 들어와서 계산을 하는데 하나는 900원짜리, 하나는 1,500원짜리, 합해서 얼마에? 합해서 얼마에? 2,400원. 강희야 어딨냐? 좀 빨리빨리 대답 좀 해라. 할머니가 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한 동전, 지폐 다 꺼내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나이 많으신 할머니가 지폐, 동전 섞어서 계산을 하려니 시간도 또 많이 걸리잖아요. 아, 끝까지 성가시게구네. 되게 피곤하네. 계산을 끝낸 할머니가 어묵 두 개 중에 하나를 이 알바생의 손에 쥐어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손녀딸이 서울에 있는데 아가씨 보니까 손녀딸 생각이 나서 아르바이트 하느라 힘들지, 이거 먹고 해. 할머니는 자기가 900원짜리를 먹고 1,500원짜리를 이 아르바이트생에게 쥐어주고 뒤도 안 돌아보고 돌아나가셨어요. 뭐가 잘 팔리냐? 어떤 어묵이 제일 맛있냐? 물어보신 것도 나 주려고 그러셨나 본데 내가 대답을 제대로 안 해드려서 그냥 제일 비싼 어묵을 고르신 것 같다 라고 이 알바생이 썼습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대화를 나누어도 내가 보고 듣고 나눈 대화를 통해서 얻은 지식이 진실이 아닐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확실하고 분명한 것이 사실 없어요.
어제까지는 진리라고 알고 있던 사실이 오늘은 거짓으로 드러나기도 하고, 우리를 분노하게 했던 일들이 사실은 조작된 거짓이라는 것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는 절대적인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요즘 위장에 좋다고 하는 약에서 발암 성분이 발견이 되어서 그 복용을 금지시켰다라고 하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고 믿고 먹은 약이 사실은 우리의 몸을 병들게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진실인 것 같은데 거짓이고 사실인 것 같은데 사실이 아닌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일에는 정답이 없다고 합니다. 단지 문제를 푸는 해답이 있을 뿐이지 정답이 없기 때문에 내가 생각할 때는 정답인데 다른 사람에게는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약을 먹어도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은 약을 먹어서 어떤 사람은 효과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뭘 먹으면 살이 많이 빠진다더라. 그럼 또 귀가 솔깃해져요. 그래서 너도나도 사 먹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효과가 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전혀 효과가 없어요. 요즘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 강아지 구충제 사기가 힘들어졌어요. 방송에서 어떤 사람이 말기 폐암 환자였는데 강아지 구충제 먹고 깨끗이 나았다. 이 방송에 한번 나오는 바람에 강아지 구충제, 구충제가 뭡니까? 뱃속에 있는 회충 뭐 이런 충들을 없애는 거잖아요. 그 독약이에요, 사실은. 약인데, 아주 독한 약인데 강아지 구충제가 지금 품절입니다. 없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먹으면 아무 효과도 없고 어떤 사람은 먹으면 효과가 있답니다. 정답이 없어요. 나한테는 정답인데 다른 사람에게는 정답이 아닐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 정답인 것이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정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마는 찾을 수가 없어서 찾다 찾다 실망하기도 하고 실망이 심해지면 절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분노하면서 어차피 속고 속이는 인생이니까 나도 뭐 까짓 거 대충 살자, 그렇게 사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 정답을 찾지 못합니까?
인생의 진리를 찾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눈이 어두워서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 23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나온 배경을 보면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다 하신 말씀 바로 뒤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눈이 어두우면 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이 육신의 시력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관심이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느냐에 대한 말씀이에요. 관심이 돈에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돈으로 계산하려고 하니까 돈에 눈이 어두워진 것이고, 권력을 좋아하는 사람은 모든 일을 권력을 얻는 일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앞날을 내다보지 못하고 수렁에 빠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시선을, 삶의 목표를 어디에 둘 것이냐에 대한 말씀이에요. 기준을 어떻게 정할 것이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야 될 거냐. 길을 가던 당나귀 한 마리가 강가에 이르렀습니다. 강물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없어서 선뜻 발을 내디디지 못하던 당나귀가 그 강을 건넌 적이 있는, 강을 건너본 경험이 있는 다른 동물들에게 물어보는 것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참 지혜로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당나귀가 제일 먼저 말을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 저 강을 한번 건넜던 적이 있다고 하던데 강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느냐? 말이 대답합니다. 그거 별거 아니야. 무릎 정도 나올래나 모르겠네. 너무 심드렁하게 대답하는 말이 영 못 믿어왔던지, 그리고 한 동물에게만 물어보면 영 좀 이상했던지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다른 동물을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개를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당신도 강을 건넌 적이 있다는데 강물 깊이가 얼마나 깊어? 이 개가 한숨을 쉬면서 대답을 합니다. 어휴, 말도 마. 얼마나 깊은지 물이 목에까지 차올라서 고개만 간신히 내밀고 간신히 건너왔어.
이게 누구 말을 믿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두 사람 말이 다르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 동물이죠. 두 동물의 말이 다르니까 한 동물에게만 더 물어보면 좋겠다. 그래서 그 강을 건넜던 경험이 있는 동물을 찾아 나섰습니다. 마침 옆집에 살던 다람쥐가 그 강을 건넜던 적이 있대요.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 너도 이 강을 건넌 적이 있다며? 얼마나 깊어? 다람쥐가 손사래를 치면서 대답합니다. 아이고, 말도 말아요. 얼마나 깊은지 빠져 죽는 줄 알았어요. 간신히 살아나왔다니까. 다 맞는 이야기 했지요. 근데 이 당나귀는 누구 말을 믿어야 될지 몰라서 아직도 강을 건너지 못하고 강가에서 멀뚱히 바라보고 서 있다고 합니다. 기준이 문제지요. 돈을 기준으로 삼는 사람이 있고 명예를 기준으로 삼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만족하고 인정하는 기준은 이 세상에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리면서 자신의 삶을 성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지만 만족이 없고 기쁨도 없고 행복을 찾아다니다 실망만 하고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며 세상을 떠나곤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오늘을 살고 있습니까? 이 기준을 바르게 세워야, 잘 세워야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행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 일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으라라는 이야기죠. 며칠 전에 제가 아는 목사님이 자기 교회 장로님을 자랑하는 이야기를 해요. 그 교회 장로님이 포도 농사를 지으시는데 경기도 안성에 포도밭이 있는데 큰 길 옆에 도로변에 포도밭이 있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포도가 잘 익은 것을 보고서 팔라고 했답니다. 그랬더니 이 장로님이 안 판대요. 포도를 안 판대요. 사람들이 팔으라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차를 세워놓고 포도 좀 얼마치 팔아라, 한 상자만 팔아라, 안 판답니다. 왜 안 파느냐 물어보니까 포도가 지금 잘 익어서 맛이 딱 좋은데 목사님 모시고 예배 드리고 나서 포도를 팔아야 되는데 내일이 목사님이 오셔서 예배 드려 주시기로 한 날이기 때문에 내일 지나서 오라고. 아니, 길거리 지나가다가 차 운전하고 가다가 포도 살려는 사람이 일부러 거길 또 가요? 갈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목사님이 오셔서 예배 드린 다음에 팔 수 있는 거니까 정 사고 싶으면 내일 오라고 그냥 돌려보냈대요. 그러면서 이런 장로님이 어디 있느냐고 자랑을 하길래 그 정도는 우리 남광교회 성도들에게 비교하면 그냥 평신도 성도들하고 비슷하네. 와, 비교할 것도 없어. 우린 더 훌륭해. 하고 자랑을 했어요. 무엇이 우선이냐의 문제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가장 먼저 중요하게 여기고 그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들에게 기쁨을 또 주시고 그 삶에 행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고 만족을 주셔야 우리는 비로소 이 세상을 살면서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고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만족하는 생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전도서 3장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면 만족할 수 없어요. 마치 전기가 연결되지 않은 가전제품처럼 겉모습은 그럴듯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성공한 듯이 보이지만 사실은 움직이지 못하는, 전기가 끊어짐으로 인해서 아무 기능도 발휘하지 못하는 그저 쇳덩어리인 것처럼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을 누리고 있고 평안하고 기뻐하는 것 같지만 그 속마음에 들어가 보면 아픔과 근심과 고통으로 인해서 남 모르는 눈물만 흘리며 사는 것이 오늘 대부분의 사람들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길을 찾지 못했으니까 눈이 어두워져서 물질의 눈이 어두워지고 명예의 눈이 어두워지고 자존심의 눈이 멀어서 내 욕심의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신 그 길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정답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정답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길을 찾은 사람들이요, 답을 찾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답을 찾았으면, 길을 찾았으면 이제 그 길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다른 거 바라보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생명의 길이 아닌 다른 거 바라보다가 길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차를 운전하고 가다 보면은요, 모르는 지역을 찾아갈 때 내비게이션에 탁 찍어갖고 갑니다. 그럼 어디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너무나 길을 잘 안내를 잘 해줘요. 근데 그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따라서 가다가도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언제 길을 잃어버리느냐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재밌게 이야기를 하고 가다 보면 아차, 지나버렸네. 길을 지나치고 말아요. 오른쪽으로 들어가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아, 우회전을 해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재밌는 얘기를 하다 보면 그냥 직진해버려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길을 열어주셨고 보여주셨는데 이제 그 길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의 욕심에 눈이 어두워지면 그 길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 길로 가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우리의 눈이 밝아야 됩니다. 길을 찾을 때는 길눈이 밝아야 되고 돈을 잘 벌기 위해서는 돈눈이 밝아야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려면 영적인 눈이 밝아야 됩니다. 영적인 눈이 밝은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그래서 영의 눈이 밝은 사람은 모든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제일 우선으로 여기고 제일 먼저 그 일부터 합니다. 오늘 임직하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영적인 눈이 밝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을 보는 눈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눈은 달라요. 세상 이익의 눈이 아무리 밝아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영의 눈이 어두우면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그래서 성공한다고 한들 그것은 바람에 흩어지는 먼지와 같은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것들은 먼지처럼 사라지고 아침 햇빛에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들 뿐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할 수 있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노력하고 내가 결심하면 못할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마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면 그 모든 노력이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는데 왜 이렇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지 모르겠다. 운이 없어서 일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내가 타고난 복이 이것밖에 안 된다 스스로 위안을 삼기도 합니다마는 지나고 나서 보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안 되는지 그 이유를 모르면 더 답답하지 않습니까? 성공한 듯 해서 기분 좋게 지내다 보면 언제 그렇게 되었는지 일장춘몽으로 끝나버리고 더 힘들고 더 고통스러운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곤 합니다. 왜 이렇게 됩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어두운 우리의 눈을 밝혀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찾아서 믿음으로 순종하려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눈을 밝혀주시고 오늘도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장 급하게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눈을 기준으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눈은 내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내 가치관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은 영적으로 밝아야 됩니다. 영적인 눈이 밝은 사람은 모든 일의 기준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여기에 맞춥니다. 여러분 모두가 영적인 눈이 밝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밝히 보고 실천함으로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행복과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